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 테러를 막아라! 폭탄! 즐겜! 시작부터 이게 뭐죠 이게? 제작자 웃음. 제목 테러를 막아라! 즐겁게 해주세요. 이번 것도 탄탄한 스토리 고퀄리티는 기대하지 마세요. 모바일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 버튼 눌러서 영어로 세이브 눌러서 세이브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 첩보요원. 나는 고구마시티에 있는 첩보요원 단체에서 이곳으로 온 첩보요원이다. 첩보요원인데 근데 캐릭터가 애기네? 내 앞에 있는 저 빌딩에 테러리스트들이 잠입했다고 하여 오게 됐다. 빌딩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 니네 다 죽었어 부하들아. 사람들 못 나가게 해! 네! 아이, 벌써 시작된 모양이다. 빌딩에 들어가야겠구만. 이거 사람들이 너무 위험에 빠진 것 같은데 내가 빨리 가야겠다. 근데 첩보요원이 <laughs> 애기야. 간다! 아니, 포로들이 뭐 이렇게 많은 거지? 저기 있는 뚱땡이가 뭔가를 알고 있을 것 같군. 한번 가봐야겠다. 아, 얘네들이 혹시 다, 아, 인질들이군요. 메롱. 얘는 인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 할아버지는? 살려줘요, 살려줘요. 여기 아르시스는? 어? 말이 안 걸어지네? 아, 얘네들이 그 인질들이고 얘네들이 무슨 그건가 보다. 테러범들. 테러단체 멤버. 어이 어이, 여긴 절대 못 지나간다고. 비켜! 너희 대장이 어디 있는지나 말해! 너 죽었어! 아무래도 싸워야겠구만. 하지만 나의 몸은 슈퍼맨급으로 강력하다. 그래, 몸은 악이지만 능력치는 슈퍼맨급으로 강력하다고 그러는데, 오, 진짜 강력하다. HP 9599. 일단 HP 받고요. 공격 누르고요. 오, 한방이고요. 너무 허무한데? 보스는 내 뒤쪽으로 쭉 가면 있어. 아유, 살려줘. 아이, 짜식이 진작에 말할 것을. 그래, 사라졌다. 되게 우락부락하게 생겼는데 한 대 맞고 나니까 우엥 이러고 앉아있네요. 또 문지기잖아. 저 용에게 한번 가봐야겠다. 용. 용. 어이, 어딜 가려는 거냐 너. 이 녀석도 제압해야겠구만. 덤벼! 덤벼. 그래, 덤벼. 다 덤벼. 나는 어차피 무지인장 세니까요. 오, 한방이야. 이것도 한방이야. 세상에 굉장해. 괜히 나한테 왜 덤비는 거냐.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니네 대장은 어디에 있냐? 얼른 말해. 아이, 내 뒤로 쭉 가면 계실 거야. 어서 사라져. 으엥. 테러단체 멤버들이 되게 <laughs> 되게 유아틱한데?
그나저나 엄청 강해 보이는 녀석이 있군요. 다가보자. 잠깐만, 근데 이거 돌아갈 수 있잖아. 근데 이거 아, 안되네요? 무조건 얘랑 싸워야 되나 보네? 네 용건이 무엇이냐? 니네 대장 좀 보고 싶다. 그렇다면 내 뒤에 있는 통로로 가거라. 야, 근데 넌 왜 안 덤비냐? 맞기 싫거든. 아이, 잘 생각했다. 야, 그래 그래, 현명한 선택이지. 드디어 보스를 만나는 것인가? 야, 얘는 아예 그냥 싸움도 안 하고 그냥 튀네요 그냥. 그래, 가보자. 가자. 첩보요. 니놈이 이 모든 일을 꾸민 보스로구나. 그렇다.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한 것이다. 도대체 이 빌딩에 무슨 원한이 있길래 복수를 한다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지? 오래전 난 이 빌딩에 왔었어. 배가 고픈 점심시간이 됐었지. 그래서 난 이 건물 지하 1층에 있는 돈가스집에 갔단다. 아주 맛있게 야무지게 먹었지. 다 먹고 난 다음 난 계산을 했어. 돈가스의 가격은 10,000원이었고 난 11,000원을 냈지. 원래대로라면 거스름돈으로 1원을 나에게 주는 게 정상이어야 하지만 주지 않았어. 난 그 1원에 대한 복수라는 거야. 그러니 이 테러를 멈추고 싶다면 날 쓰러뜨려라. 야, 애초에 돈가스 값이 10,000원인데 11,000원을 내는 네가 이상한 거 아니냐? 야, 그 1원짜리 주기도 힘들겠다. <laughs> 선생님 왜 이렇게 인생을 피곤하게 사세요? 오징어 보스에게 다가가세요? 그렇잖아요. 10,000원이면 지폐 한 장으로 해결되는데 굳이 1원을 더 얹어줘가지고 1원을 계산을 해. 첩보위원. 오, 그 와중에 달려든다? 어? 크로스컷이 있네요? 사하긴. 오, 센 건가? 가만, 이거 센 건가? 아, 이 뭐야, 이게 더 세네? 아니야, 잠깐, 일반 공격 근데 크리티컬이잖아요. 크리티컬이 계속 터지는 것 같은데요? 더 때려보자. 아, 뭐 계속 터지는 것 같진 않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그냥 크로스컷으로 그냥 때리면 나을 것 같은데 에너지가 왜 이렇게 많죠? 이거 아까는 쫄따구들은 아까 한 번에 죽었는데 얘는 뭐 되게 안 죽어요? 아, 이겼다. 야, 뭔 체력이 이렇게 많니 이거? 에이, 내가 졌다. 폭탄은 어떻게 끄는 거지? 암호를 풀어야만 한다. 암호가 뭐야? 안 알려주지롱. 폭탄 카운트다운 단 10초. 아, 아니? 10초? 오, 사라졌어. 일단 저 폭탄을 자세히 살펴보자. 폭탄을 자세히 살펴봐. 예, 저장할게요. 뭐야 이게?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암호를 말하십시오. 암호의 힌트는 보스가 테러를 하는 목적입니다. 테러가 좋아서 돈가스가 맛없어서 1원의 복수 때문에? 이거겠죠? 이건데 틀린 답 골라보자. 틀렸습니다. 폭탄은 터집니다. 아, 그냥 게임 오버네. 그러면은 맞는 답을 한번 골라볼게요. 그러면은 이런의 복수 때문에. 고! 정답입니다. 폭탄은 정지됩니다. 어? 이게 맞았단 말이야? 좋았어. 이제 대장님께 말씀드려야겠다. 무전기가 여기 있다. 대장님, 제가 해냈어요. 테러를 막았다고요. 아이, 자네가 어휴, 정말 대단하네. 당신은 이제 승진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예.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딩 없어요? 엔딩! 제작자님, 엔딩! 엔딩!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암호를 말하십시오. 뭐야, 아까 폭탄 제거했잖아. 폭탄 제거했잖아. 이거 무전기가 여기 있다. 대장님 해냈어요. 제가 테러를 막았다고요. 당신은 승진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딩이 안 나오잖아. 뭐야 이거 또 이거. 암호를 말하십시오. 또 승진해야겠다. 폭탄은 정지됩니다. 어이구, 맞았어? 무전기가 여기 있다. 제가 테러를 막았어요. 당신은 승진이야. 감사합니다. 어이, 벌써 승진을 벌써 3단계나 하셨네. 그렇다면 여기 또, 아, 여기 또 있네. <laughs> 제가 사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5분 만에 부장, 차장까지 승진을 했습니다. 이것도 뭐야. 게다가 이것도 넘어가지네 이것도. <laughs> 테러를 막아라였습니다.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게 엔딩이니까 뭐 여기서 끝낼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 이거. 야야야야야, 이거 좀 기어가자.